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돈을 잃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주식이나 투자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감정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죠. 가장 비싼 투자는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겁니다. 감정으로 돈을 날리는 사람에서 감정을 다스려 부를 쌓는 사람으로 말이죠. 안녕하세요. 존 D.H. 록펠러가 나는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다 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우리는 매일 이 진리를 잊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가족 때문에, 동료 때문에 우리의 감정을 쏟아붓고 그러면서 정작 우리 자신은 텅 비어갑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워렌 버핏이 평생 지켜온 한 가지 원칙에 대해서요. 그것은 바로 감정 노동의 경계입니다. 당신은 혹시 이런 경험 있나요? 친구가 힘들다고 전화를 걸어옵니다. 당신은 2시간 동안 위로해주고 조언해주고 심지어 돈까지 빌려줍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같은 문제로 또 전화를 걸어오죠. 한 달 후에, 그 다음 달에도. 워렌 버핏은 이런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감정에도 투자 수익률이 있다. 계속 손실을 내는 투자는 중단해야 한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주식에 투자했는데 계속 손실만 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손절매하겠죠. 그런데 왜 관계에서는 계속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투자를 계속하나요? 저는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회사에서 모든 사람의 업무를 떠안고 집에서는 모든 가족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친구들 사이에서는 항상 들어주는 역할만 하는 사람들. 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 아니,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부는 에너지에서 나오는데 그들의 에너지는 이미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쏟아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은 젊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비싼 선택이다. 당신은 얼마나 자주 괜찮다고 말하나요? 정말 괜찮지 않은데도 말이죠. 상사가 무리한 요구를 해도 네, 알겠습니다. 가족이 당신을 당연하게 여겨도 괜찮아. 친구가 계속 받기만 해도 뭘 그런 걸로. 이런 침묵 하나하나가 당신의 부의 기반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존 D.H. 록펠러의 부의 철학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은 yes의 가치도 모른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항상 예스맨이라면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요? 언제든 구할 수 있는 것, 언제든 얻을 수 있는 것의 가치는 제로에 가깝습니다. 저는 한 기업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항상 너희 말을 들어준다면 너희는 나를 존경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너희를 존중하지 않게 될 것이다. 처음에는 직원들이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 후 그 회사는 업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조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대화가 명확해졌고 모든 요청이 구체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감정 노동에도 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당신이 무한정 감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사람들은 당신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워렌 버핏의 사무실에는 흥미로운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감정적인 결정을 요구하는 사람과는 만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 누군가 버핏에게 와서 빨리 결정해 주세요. 지금 아니면 기회를 놓쳐요. 라고 말한다면 버핏은 그 자리에서 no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좋은 기회는 감정적 압박을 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계를 세우는 기술입니다. 당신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적 압박을 가하는 사람들, 당신의 죄책감을 이용하는 사람들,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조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당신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의 룰 자체가 당신에게 불리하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이런 게임에 아예 참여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 부동산 투자자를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나에게 투자를 권할 때 나는 항상 이렇게 말한다. 일주일만 시간을 주세요. 만약 그들이 안 된다, 지금 당장 결정해야 한다고 하면 그 순간 나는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그 결과 그는 20년간 투자해서 단 한 번도 큰 손실을 본 적이 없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에게 즉각적인 감정 반응을 요구하는 사람들, 당신의 동정심을 악용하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워렌 버핏은 모든 투자에 대해 ROI, Return on Investment를 계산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관계에서도 ROI를 계산해 봤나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과 대화하는데 매주 3시간을 쓴다고 해보죠. 한 달이면 12시간, 1년이면 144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144시간 후에 당신은 무엇을 얻었나요? 그 사람은 변했나요? 당신은 성장했나요? 당신의 인생은 더 나아졌나요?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당신은 144시간을 허공에 날린 겁니다. 존 D.H. 록펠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간은 돈보다 귀하다. 왜냐하면 돈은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다. 부자들이 관계를 대하는 방식을 보면 놀라울 겁니다. 그들은 매우 명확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를 성장시키는가? 이 대화가 생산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가? 이 시간 투자가 장기적으로 가치를 창출하는가? 만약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아니오라면 그들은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그 관계를 정리합니다. 이게 냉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관계에 매달려 있는 동안 진짜 중요한 사람들은 당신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족, 당신의 꿈, 당신의 미래가 방치되고 있는 겁니다. 워렌 버핏에게는 투자할 때 절대 어기지 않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부채가 많은 회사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경영진을 신뢰할 수 없으면 투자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당신도 관계에서 절대 어기지 않을 기준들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지 않는다. 항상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주지 않는다. 내 시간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과는 거리를 둔다. 이런 기준들이 있으면 당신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한 CEO를 알고 있는데 그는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나는 항상 이렇게 물어본다. 내가 도와준다면 당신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만약 구체적인 답이 없다면 나는 돕지 않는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를 차갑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더 준비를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성공률이 높아졌습니다. 왜일까요? 기준이 있으면 상대방도 더 진지해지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은 포트폴리오 다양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한 곳에 모든 돈을 투자하지 말라는 것이죠. 감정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모든 감정을 한 사람에게 쏟아붓고 있지는 않나요? 가족이든 연인이든 친구든.
이것은 매우 위험한 전략입니다. 그 한 사람이 당신을 실망시키면 당신의 감정적 자산은 순식간에 폭락합니다. 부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감정을 분산 투자합니다. 가족과의 시간, 자기 발전을 위한 시간, 건강한 취미 활동, 의미 있는 일, 신뢰할 수 있는 여러 명의 친구들. 이렇게 분산해두면 한 영역에서 문제가 생겨도 다른 영역들이 당신을 지탱해줍니다. 저는 한 투자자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는 절대 한 사람에게만 의존하지 않는다. 내 아내가 최고로 소중하지만 내 행복을 전적으로 그녀에게 의존하지는 않는다. 내 일이 중요하지만 내 자아를 전적으로 일에 의존하지도 않는다. 이것이 진짜 안전한 삶이다. 이게 이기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독립적일수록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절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손절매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를 것 같은데 이미 너무 많이 잃어서 지금 팔기엔, 이런 생각들 때문에 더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이 사람과 10년을 함께 했는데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달라질 것 같은데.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의 투자 비용은 미래의 결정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를 관계에 적용하면 과거에 투자한 감정은 미래의 관계 결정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된다. 냉정하게 평가해 보세요. 이 사람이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가? 이 관계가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가? 아니면 빼앗아 가는가? 1년 후에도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가? 만약 답이 아니요라면 과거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했든 상관없이 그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한 사업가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매년 연말에 내 인간관계를 점검한다. 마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듯이. 그리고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관계들은 정중하게 정리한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제는 자연스럽다. 그 덕분에 내 주변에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만 남았다. 워렌 버핏이 새로운 회사에 투자하기 전에 하는 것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실사 due diligence입니다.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꼼꼼히 분석하고 경영진을 만나보고 사업 모델을 이해하고 이 모든 과정을 거친 후에야 투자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실사를 하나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첫인상이 좋으면, 분위기가 좋으면 그냥 깊은 관계로 발전시켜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적 손실의 주요 원인입니다. 부자들의 관계 실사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관성 체크, 이 사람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호혜성 체크, 이 사람이 받기만 하는가? 아니면 주기도 하는가? 성장성 체크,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내가 성장하는가? 가치관 체크, 이 사람의 가치관이 나와 충돌하지 않는가? 에너지 체크, 이 사람과 시간을 보낸 후 나는 어떤 기분인가? 이런 체크리스트를 통과한 사람들과만 깊은 관계를 맺으세요. 처음에는 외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질 좋은 관계들이 당신 주변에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들은 당신에게 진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워렌 버핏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비결은 뭘까요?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초기에는 작은 수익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감정에서도 복리 효과가 있습니다. 당신이 건강한 경계를 세우고 좋은 사람들과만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초기에는 작은 변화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당신의 판단력이 향상됩니다. 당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당신의 기회들이 늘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의 복리 효과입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한 지인이 있었는데 그는 항상 모든 사람의 문제를 떠안고 살았습니다. 그의 하루는 다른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으로 시작해서 끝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가 변했습니다. 미안하지만 이 문제는 네가 직접 해결해야 할 것 같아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6개월은 힘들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그를 차갑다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건강해졌습니다. 진짜 친구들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2년 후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 자신감 있고 더 성공적이고 더 행복한 사람으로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 투자의 복리 효과입니다.
존 D.H. 록펠러의 부의 철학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는 부를 통제할 수도 없다. 부자들은 감정을 어떻게 관리할까요? 그들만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감정과 결정을 분리한다. 부자들은 화가 나거나 슬플 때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는 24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냉정해진 후에 결정합니다. 두 번째 비밀, 감정에 시간 제한을 둔다. 나는 이 일로 하루만 화내겠다. 이 문제로 일주일만 고민하겠다. 이렇게 감정에 명확한 데드라인을 설정합니다. 세 번째 비밀, 감정을 투자로 본다. 이 감정이 나에게 어떤 수익을 가져다 줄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답이 없다라면 그 감정을 버립니다. 네 번째 비밀, 감정의 기회비용을 계산한다. 내가 이 사람에게 화내고 있는 시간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항상 대안을 생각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감정을 관리하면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감정 포트폴리오 분석. 지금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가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기록해 보세요. 일주일 동안 매일 누구와 얼마나 오래 대화했는지, 그 대화 후 기분이 어땠는지, 그 시간이 생산적이었는지. 2단계 손실관계 식별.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사람들을 list up하세요. 항상 받기만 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세요. 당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들을 파악하세요. 3단계 점진적 거리 두기. 갑작스럽게 관계를 끊지 마세요. 점진적으로 대화 시간을 줄이세요. 즉각적인 응답을 피하세요. 바쁘다는 표현을 자연스럽게 사용하세요. 4단계 새로운 기준 설정. 앞으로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 첫 만남에서 상대방이 질문을 하는지 확인하세요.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는지 관찰하세요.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는지 체크하세요. 5단계 에너지 재투자. 절약한 시간과 에너지를 자기 발전에 투자하세요. 건강한 관계에 더 많이 투자하세요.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데 사용하세요. 실제로 이 원칙들을 적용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케이스 1. 김 대표의 이야기. 김 대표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직원들의 개인적인 문제까지 모두 해결해 주려 했습니다. 결혼 문제, 가족 문제, 경제적 문제. 그의 하루는 상담사가 된 것 같았습니다.
정작 사업은 뒷전이었죠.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CEO인데 왜 심리상담사 역할을 하고 있지? 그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업무 시간에는 업무 이야기만, 개인적인 상담은 전문가에게 의뢰, 감정적 드라마에는 개입하지 않기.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회사 매출이 30% 증가했습니다. 직원들이 더 독립적이 되었습니다. 팀워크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감정 노동을 줄이니까 진짜 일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직원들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생겼고요. 케이스 2. 이 과장의 변화. 이 과장은 회사에서 착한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누구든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했죠. 야근도 대신 해주고 다른 팀 일까지 떠안았습니다. 하지만 승진은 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상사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지만 리더십이 부족해요. 자신의 업무 범위를 명확히 하지 못하니까요. 그 말을 듣고 이 과장은 변했습니다. 이건 제 업무가 아닙니다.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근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자신의 성과에만 집중했습니다. 1년 후 그는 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비결은 경계를 세우니까 오히려 더 존중받게 된 것입니다. 케이스 3. 박 사장의 깨달음. 박 사장은 친구들 사이에서 은행 역할을 했습니다. 누구든 돈이 필요하면 그에게 왔죠. 처음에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나를 믿고 찾아오는구나. 하지만 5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빌려준 돈이 1억 원을 넘었습니다. 돌려받은 돈은 3천만 원뿐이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친구들이 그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결단했습니다. 더 이상 돈을 빌려주지 않겠다. 친구들이 화를 냈습니다. 일부는 연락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2년 후 진짜 친구들만 남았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새로운 사업 파트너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을 빌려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좋은 친구들이 생겼어요. 진짜 친구는 내 돈이 아니라 나 자체를 소중히 여기거든요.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훌륭한 사업의 친구고 형편없는 사업의 적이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치 있어집니다. 하지만 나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을 더 망가뜨립니다. 지금 당신이 감정 투자의 원칙을 적용한다면 10년 후 어떤 모습이 될까요?
10년 후에 당신 주변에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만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합니다. 당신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서로 윈윈하는 관계를 유지합니다. 당신의 에너지 레벨은 지금보다 훨씬 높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가 당신에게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감정적 스트레스가 현저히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성공 가능성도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좋은 기회들이 좋은 사람들을 통해 들어옵니다. 집중력이 향상되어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명확한 판단력으로 더 좋은 결정을 내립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10년 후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여전히 다른 사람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 여전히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 여전히 경계 없는 관계들 속에서 소진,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감정 투자를 시작할 때 사람들이 자주 하는 실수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수 1. 너무 급작스럽게 변하기. 어제까지 모든 것을 다 들어주던 사람이 갑자기 차갑게 변하면 주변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해결책, 점진적으로 변화하세요. 요즘 일이 많아서 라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세요. 실수 2. 죄책감에 휘둘리기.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해결책, 기억하세요. 당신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자신이 먼저 써야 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실수 3. 완벽주의. 모든 관계를 완벽하게 정리해야 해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해결책, 80대 20 법칙을 적용하세요. 가장 문제가 되는 20%의 관계만 정리해도 80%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수 4. 설명하려고 하기. 왜 나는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설명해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해결책, 설명하지 마세요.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변명은 당신의 입지만 약하게 만듭니다. 실수 5. 일관성 부족. 때로는 단호하고 때로는 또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해결책, 명확한 원칙을 세우고 절대 어기지 마세요. 일관성이 신뢰를 만듭니다. 감정 노동에 대한 잘못된 믿음들이 있습니다. 이런 믿음들이 당신을 가난하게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믿음 1. 좋은 사람이어야 성공한다.
진실, 경계가 명확한 사람이 더 존중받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을 가볍게 여깁니다. 잘못된 믿음 2. 거절하면 관계가 끝난다. 진실, 건강한 사람들은 거절을 이해합니다. 거절을 못 받아들이는 사람과는 애초에 건강한 관계가 불가능합니다. 잘못된 믿음 3. 감정적 지원이 사랑의 표현이다. 진실, 무한정 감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상대방을 약하게 만듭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방이 독립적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잘못된 믿음 4. 힘든 사람을 외면하는 것은 냉정하다. 진실, 당신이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구원받고 싶지 않은 사람을 억지로 도우려 하면 둘 다 망가집니다. 이런 잘못된 믿음들을 버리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 부자가 된 것은 단순히 투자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의 마음가짐 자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부자의 마음가짐 1. 장기적 관점. 부자들은 모든 것을 장기적으로 봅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가 10년 후에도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 감정 투자가 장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부자의 마음가짐 2. 기회비용 사고. 부자들은 항상 기회비용을 생각합니다. 내가 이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대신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낸다면 어떨까? 이 감정적 에너지를 다른 곳에 투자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부자의 마음가짐 3. 수치화 사고. 부자들은 모든 것을 측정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 관계에서 나는 무엇을 얻고 무엇을 주고 있는가? 이 감정 투자의 ROI는 얼마인가? 부자의 마음가짐 4. 원칙 중심. 부자들은 감정보다 원칙을 우선시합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든 내 원칙에 따라 행동하겠다. 일시적인 감정 때문에 장기적인 원칙을 포기하지 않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관계를 바라보면 당신도 부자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신 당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진짜 부는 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현명하게 투자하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가장 중요한 투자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감정의 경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존 D.H. 록펠러의 부의 철학을 기억하세요. 감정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당신의 감정 노동이 투자가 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드리는 과제. 오늘부터 3일간 당신의 모든 대화와 감정적 상호작용을 기록해 보세요. 누구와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지, 그 시간 후 당신의 에너지 레벨은 어땠는지, 그 관계가 당신에게 주는 것과 가져가는 것은 무엇인지. 3일 후 당신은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와 시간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감정은 당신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함부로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이 감정의 주인이 되는 순간 당신은 진짜 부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미래는 오늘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